정치권 소식으로 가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내일부터 대통령 선거 경선에 참여할 선거인단을 모집합니다. 1차로는 탄핵 심판 사흘 전까지 선거인단을 모집하고 탄핵 심판이 끝나면 그 다음 날부터 2차 모집에 들어가죠. 민주당은 이번 경선을 당원만이 아닌 일반 국민에게도 1인 1표에 똑같은 투표권을 주는 완전 국민 경선제로 진행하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이 경선 투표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참가할 수 있는 방법은 인터넷, 전화, 현장 접수 총 3가지입니다. 사상 처음으로 인터넷 접수에선 금융기관용 공인인증서를 본인 인증수단으로 활용하는데 유료뿐 아니라 무료 공인인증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난 2012년 선거인단에는 108만 명이 참여했지만 이번에는 촛불 민심 등의 영향으로 최소 150만, 최대 200만 명이 참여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자동으로 선거권이 생기는 30만 명의 대의원과 권리당원 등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누가 얼마나 내 편으로 끌어올지가 당락을 좌우하겠죠. MBN이 긴급 여론조사를 실시해봤는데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민주당 경선 선거인단에 참여하겠느냐는 질문에 그렇다고 밝힌 사람이 진보 성향의 유권자보다 자신을 중도 보수라고 밝힌 유권자가 더 많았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대세론을 타고 있는 문재인 전 대표가 아슬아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들이 안희정 지사를 뽑았거든요. 윤봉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를 결정할 당내 경선에 대한 유권자들의 관심은 뜨거웠습니다. MBN 긴급 여론조사 결과 민주당의 전통적 지지층인 진보 성향뿐 아니라 중도와 보수 성향 유권자들까지 다수가 경선 참여 의사를 밝힌 겁니다. 설문에 응답한 유권자 가운데 경선 참여 의사를 밝힌 유권자는 31.6%였고 이 중 진보는 44.4%, 중도는 34.2%, 보수도 26.7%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후보를 뽑는 경선에 자신을 중도 혹은 보수라고 밝힌 사람이 진보라고 밝힌 사람보다 더 많이 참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경선 참여 의사를 밝힌 유권자 가운데 지지율은 1위인 문재인 후보가 50.9%, 2위인 안희정 후보는 34.6%, 3위인 이재명 후보는 7.5%로 나타났습니다. 1차 투표에서 문 후보가 가까스로 과반을 넘겼지만 오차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라는 점을 감안하면 실제 47.8%까지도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념 성향이 진보라고 답한 응답자 중에선 65.2%가 문 후보를 지지한 반면 보수라고 답한 응답자들은 55.7%가 안 후보를 지지했습니다. 때문에 2위인 안 후보의 남은 기간 상승세가 이어진다면 이번 경선의 최대 변수인 결선 투표제가 실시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민주당의 당내 경선이 사실상의 대선 본선이 될 거란 관측이 우세한 가운데 경선의 추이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BN 뉴스 윤범기입니다.